자, 구간에 따라서 어, 식이 달라지는 함수가 주어져 있다. 자, 일 대일 대응이 돼야 되는데 일 대일 대응이 되는 조건은 일단 얘가 단조 증가 혹은 단조 감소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지. 어느 하나가 계속 증가하잖아요. 그럼 계속 증가해야 되고 감소하잖아. 계속 감소해야 되는 거야. 자, 그러면 단조 증가와 단조 감소가 되기 위한 조건에는 어떤 게 있다라고 했냐면 첫 번째, 여기 있는 얘네가 일 차식으로 주어져 있을 때 여기 있는 요 계수랑 요 계수를 곱해주면 항상 그 값이 뭐가 나와야 된다? 양수가 나와야 된다라고 했어. 그럼 얘는 어, 마이너스 처리해주게 되면 이렇게 음수가 나오게 되고 a의 a 플러스 일이 영보다 작다. a는 영과 뭐 사이에 있다? 마이너스 일 사이에 있다 라고 일단 범위 하나 잡아줄 수 있겠네. 그 다음 두 번째는 얘네가 끊어지면 안 돼. 이어져 있어야 되거든. 그래서 여기다 영 집어넣은 값과 여기다 영을 집어넣은 값이 같아야 되는데 같죠? 영이 나오니까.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a 값의 범위는 이렇게 사 번이 된다라고 할 수 있겠어요.